엔젤아이가 안 들어온대. 요거 문제야. 낄 때 이거 조심해야 돼. 오늘 작업할 헤드라이트는 F80. 뭐 굳이 F80이 아니더라도 4 시리즈 헤드라이트고 후기형 마지막 모델이고, 근데 이거는 다른 업체에서 이제 수리를 해서 깨끗한 상태거든. 지금 커버도 지금 바뀌었잖아. 근데 수리를 한 후에 엔젤아이가 안 들어온대. 그래서 여차저차 해서 이제 우리한테까지 왔는데, 이거는 딱 정해져 있어. 왜 안 들어오는지. 그러니까 잘 되다가 갑자기 엔젤아이가 안 된다. 그러니까 분해했다가 조립했는데 안 된다. 그러면은 요거 문제야. 이 데이라이트 모듈이거든. 그러니까 본네트 열면 딱 보이는 부분이야. 그러니까 차주한테도 설명을 했는데 잘 모르겠다. 뭐 그 작업한 업체랑도 통화는 했는데 이제 가지고 있는 부품도 없고 그냥 한번 봐달라라고 해서 이제 우리한테 보내온 건데, 잠깐만, 지금 전원이 들어간 상태인데 데이라이트가 안 들어오잖아. 그 전조등만 들어오는 거지 지금. 오케이, 세레머니도 잘 하고, 그지? 데이라이트가 지금 안 들어오는 거야. High beam? High beam도 잘 되고, 하이 빔이 요 안쪽 거가 잘 고장 나거든. 요 뒤에 이 메인 모듈에서 신호를 보내주는 거거든. 근데 이 메인 모듈이 고장 날 수도 있겠지만 이제 뭔가를 작업하기 전에는, 바로 전에는 잘 나왔다가 갑자기 안 나오는 거니까 요거를 의심하는 거거든. 근데 요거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, 이게 설명으로 좀 될련지 모르겠는데, 이 데이라이트 모듈을 뺐다가 꽂을 때 진짜 조심해야 돼. 왜 그러냐면은 지금 아까 대충 확인은 했는데 요게 LED 4발, 그리고 여기 LED 3발. 지금 보면은 이걸 넣다가 요 LED 맨 끝에 한 발이 사망했어. 이게 상처난 거 이게 찍히려나 모르겠다. 요거 때문에 데이라이트가 다 안 들어오는 거야. 그러니까 뺄 때 잘 되던 상태에서 뺐을 때는 분명히 잘 되고, 이제 넣을 때 이렇게 된 거지. 넣을 때 왜 이렇게 되냐? 여기 보여? 여기 이 아크릴 이 LED 빛을 쏴주는 거거든. 이렇게 쏴줘서 엔젤아이가 나오고 이쪽도 옆으로 쏴줘서 엔젤아이가 나오는 건데, 넣을 때 여기에 긁혀가지고 LED가 나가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 넣을 때 진짜 조심해야 돼. 그러면은 이제 이 모듈은 사망했다라고 판단하고 이쪽으로 와봐. 뭐 우리가 많은 모듈을 갖고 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워낙 문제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항상 준비를 해놓거든. 물론 애프터야. 새거 이제 정품은 너무 비싸니까.
이거는 이제 CSL이라고 옐로우 있잖아. 옐로우 옛날 그 아날로그적인 그 감성으로 만들 수도 있고, 이거는 순정이고, 두 개 다 한번 내가 한번 보여줄게. 일단은 요 모듈이 3이니까 이걸 한번 껴보자고. 우리도 낄 때 이거 조심해야 돼. 이게 눈으로 이게 닫으면은 보이질 않으니까 그냥 감으로 해야 되는데, 그냥 무조건 힘으로만 안 하고 그냥 살살살살 끼면 돼. 이 볼트 구멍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. 그러니까 지금 이 차주분 이 업체뿐만 아니라 이거 문의가 많이 있었어. 그래서 영상으로 남기는 거고, 이것만 조심해주면은 조심히 끼면 돼요. 살살살살. 오케이. 켜볼까? 오케이. 봐봐. 정확하지? 세레모니도 잘하고. 차폭등, 전조등, high beam, daylight. 그지? 아무튼 뭐 간단하지? 뭐 우리가 뭐 손볼 건 없어. 이 모듈만 바꾼 거고, 내가 그 옐로우 보여줄게. 옐로우도 진짜 예뻐. 뺄 때도 살살. 어차피 이걸로 꽂아서 나가긴 할 거야. 이거 수리해달라고 한 거니까. 옐로우 같은 경우는 이 옐로우 칩이 애매한 게 뭐냐면, 일단 데이라이트는 불법이 아니잖아. 원래 데이라이트가 돼 있고. 근데 이게 색감이 4300켈빈에서 6000켈빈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어. 근데 지금 이거는 한 3500켈빈이나 뭐 한 3000켈빈 뭐 이 정도의 색감이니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지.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보여주기만 할 거고, 아무튼 이건 장착하는 거는 좀 조심해야 될 거야. 자, 켜볼까나. 뭐 내 취향이야. 딱 진짜 아날로그적인 딱 그런. 어우, 너무 이쁘지 않냐? 이거는 호불호가 갈려. 진짜 이 색감은 예쁘지? 안 예쁘면 말고. 아무튼 그렇다고. 지금 이 옐로우 엔젤아이 같은 경우는 거의 차종마다 아마 다 있을 거야. 아까 얘기했듯이 요거 넣을 때만 살살 천천히만 넣으면 돼. 오케이?